새로운 초대 손님을 한번 모시겠는데 아주 귀한 분이십니다.
자기 얼굴 자기 카메라 들고 가지고 뭐 인터뷰를 한다 그래 지금.
선생님, 나 내보낸다.
어, 멋져요. 어, 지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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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좋고요.
어, 프로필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 저는 웃는 남자로 갈게요. 안녕. 뿅. 뿅. 자, 여기는 광림아트센터 복도고요. 자, 한번 촬영을 해보러 갈까요? 자, 이 소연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설레요. 또 이렇게 시치를 하다니 이제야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잘했어. 어, 우성아 안녕.
아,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번 할까?
이거 그거예요?
어.
브이로그.
당연하지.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번에 메디슨의 앙상블로 참여하는 김우성이라고 합니다. 브이로그에 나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빛이 번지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게 의상 비슷한 옷을 입고 와봤는데 다들 의상이냐고 물어봐줘서 제 의도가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우리 제가 제일 아끼는, 제일 멋있는 아빠 버드.
넘버원, 넘버원.
어, 왜? 찾았어?
역시 연예인.
아, 은태랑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작품입니다. 일테노레 이어서. 아, 일테노레 때도 역시 박은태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메디슨 나 같이 은태와 건널 거야. 이 다리를 한번 건너보겠어. 오늘 공, 이번 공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 막공까지 아, 최고의 공연을 위해서 저희 모두가 아, 은태를 따라서 예, 열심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역시.
최고. 역시. 다니 배우 인터뷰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아, 인터뷰 인터뷰?
응.
약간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이번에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에서 캐롤린 역을 맡은 배우 김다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찰리 역의 정우혁입니다. <laughs> 칠 년 전 버디에서 이번에 찰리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늙어서 이제 찰리 하래요.
이번에도 어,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박은태 어, 너무 멋진 로버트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좋았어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만 보면 긴장을 해서. 안녕하세요. 저 뮤지컬 배우 원종환입니다.
잘 부탁해요, 형님.
아이, 내가 부탁하지. 저 은태랑 처음 만나는데 은태가 이 첫인상은 굉장히 차가운데 알고 보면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엄지척도 많이 날려주고 항상 우리 은태.
좋아요, 형님. 화이팅.
화이팅.
예. 좋았어. 얘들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옳지. 잘 부탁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아, 좋았어. 저희 시츠 오케스트라 팀입니다. 이제 시작 오 분 전인데요. 기대합시다. 우리 아들. <laughs> 안녕하십니까. 성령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됐어요? 유튜브 네.
최대한 저만 찍겠습니다.
네. 유튜버 박은태님을 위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곳일까? 그녀가 왔던 그곳 나를 건넜을까? 편안히 잠든 모습 잠시나마 모두 잊고 이대로 음, 혹시 눈만 감은 걸까? 여기 침대에 더 있고 싶어서 음.
당신을 사랑했던 내 맘을 알아줘. 당신을 아주 많이 사랑해. 나 떠나도.
매디슨 첫 드레스 리허설 칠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약간 극장 사이즈 전체적인 볼륨을 작게 무대를 하니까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홍윤희 배우입니다.
홍윤희라고 합니다.
너무 잘해.
십구 년 만에 만났어요.
우리 라이온킹 때 같이 데, 저는 데뷔했고
아.
나도 뮤지컬을 데뷔.
여자 일 번,
어, 사라비.
우와.
저는 남자 오 번이었어요. 아, 여자, 여자 일 번이 사랍이었구나.
어.
그 무파사 와이프.
그렇지. 나 리포트 탄 사자였어.
맞아. 내가 우러러보고 우러러봤지. 내가 코뿔소로.
다리였지 않아? 아, 앞머리였어?
음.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인사하는 거 아닌가?
괜찮아.
저희 은태 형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두 번째 뵙네요.
우리 우리 멋쟁이들. 성령이라고 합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마리안.
마리안.
얘들아, 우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튜브 채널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이. 어, 그 유튜브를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막 댓글을. 박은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그 아니 이번엔 그대로 가고 다른 파이팅 콜을 한 번 더 조금 더 간결하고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신나게 달리자! 화이팅! 아, 이 파이팅 콜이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파이팅 콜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흥이 나시죠? 네, 저희와 함께 예, 앞으로 남은 팔십오 회 예, 힘내보십시다. 파이팅!
아, 배우들이 아주 파이팅합니다.
어, 이게 작품이 우리 지저스 이후로 어, 웃는 남자까지 또 빠트리면 안 돼요. 점점 친구들이 막 팀워크가 진짜 좋습니다. 다른 컨텐츠 뭐 하나 좀 해볼까? 뭐가 있어?
네, 뭐 박은태 배우님의 의상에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아, 나의 패션 또 한 패션 하죠.
출근길 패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드레스 리허설이 이렇게 떨리네. 제 명함입니다. 로버트 킨케이드.
저기 할 수 없어. 뭔가 조금 달라진 느낌, 나도 모르게 밀려오는 낯선 기분, 눈부신.
일 막 끝. 일 막 끝났는데도 이렇게 그냥 넋이 빠지는구나.
오늘 오늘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이 좋지. 어젠 좀 어리고. 어저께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고, 오늘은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고.
응, 오늘은 안녕하세요.
최고의 안현주 선생님, 의상, 의상의 신,
네.
안녕하세요.
지저스, 웃는 남자, 메디슨.
진짜.
은태 씨의 메디슨 정말 강추입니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작품.
<laughs> 선생님 방송 나와도 돼?
너무 좋아요.
<laughs> 선생님 나 내보낸다.
초대에 있는데 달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실질적으로 그 음식 만들 만들어 버터랑 마늘이랑 넣어가지고 포디 공연이에요.
아, 대박. 대박.
포디 공연.
와, 고- 음.
배고프게 와서 보면 안 돼요. 이막이 시작하는 소리입니다. 그 이막 첫 씬이 이제 약간 이 요런 showtime 축제에 간 버드와 마이클과 캐롤린의 어떤 그 축제 씬. 엄청 신나군요. 음악이 너무 좋아요.
음.
화이팅!
이막을 시작했습니다. 이막. 이막. 여러분 일 막 어떻게 보셨어요? 즐겁죠? 재밌죠? 이게 메디슨입니다. 박은태와 함께하는 메디슨. 이막 기대해! 기대하라고.
원래는 지난 시즌에는 엘이디가 없었어요. 이게 다 엘이디 한 장 한 장씩을 다 붙여가지고. 아, 내일이 첫 공연이에요. 빨리 관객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은 이 메디슨 많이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네.
카트! 카트! 식사했어요?
네, 먹고 왔어요.
맛있는 팬이 주신. 아, 근데 떨려가지고 지금. 첫 공이고 막공이고 중간 공이고 세 번째 공이고 안 떨린 적은 없어요. 떨림이 익숙하지 안 떨리진 않아. 그래서 죽겠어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한 마음으로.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시선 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음, 어, Almost는.
이렇게 대상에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관찰하고 느끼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안 되겠네요. 발 삐졌네요. 아까 정말 많이 삐졌더라고요.
오늘도 찾아오셨군요. 좀 매디슨 카운티 다리 아, 칠 년 만에 돌아오는 첫 공연입니다. 박은태라기보다 로버트가 돌아온 것 같아요. 같이 하면서도 너무 행복하고 좋고 친구이면서 내 와이프랑 바람난 놈이잖아요. 오늘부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호중 배우입니다.
또 찍고 있어.
넘버원이라고 하죠. 뮤지컬 일타 강사. 이런 뮤지컬 배우 없습니다.
아, 아니야. 은태가 앞에서 해주는 거 그냥 그냥 올라가기만 하는 거야. 그냥 가서 그냥 좀만 하는데 이게 왜 그러지? 아, 은태가 다 해놓은 거야. 거기서 내 해답을 찾았어. 왜 이런가 했더니.
이 인터뷰 하나에도 뭔가 이렇게 영상 매체의 대사처럼 하는.
그냥 이것도 혼자 있으면 이렇게 안 돼.
같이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호중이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감동을 그대로 관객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도록 열심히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영순아 가자!
예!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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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달리자!
가보자!
화이팅!
잘할 거면서.
올라가십니까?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많이 떨린다. 안녕, 안녕하세요.
대배우 차지영.
아니, 네, 배우 박은태 배우님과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하칭, 하칭, 하칭! 야, 모르겠다.
나 립밤을 좀
오케이, 알겠습니다.
립밤 발랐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흐릿하게 선명하게 잔잔히 내 심장을 깨우는 이 떨림. 어느 순간 스친 바람 바스락대는 가지들 숨죽이고 돌아보면 문가에는 분명히 아무도 없는데 자꾸 생각나 또 생각나 또 생각나 뭐였을까 아무것도 아냐.
서늘하게 텅 빈 곳에 조금씩 피어나는 낯선 감각들이 불을 끄고 눈 감아도 내 안에 머물러 있어. 어! 역시. 십오 분.
이것도 갖고 왔는데.
잘했어!
네,
야, 이거랑 이거랑 뭐가 차이가 있는 거야?
이게 로우 슈가였나? 그랬을 거예요.
사탕을 공수해 왔어요. 웬만하면 안 먹는데 떨려가지고 먹어야겠어. 에이. 내 자리. 스태프분들 성함이랑
음.
칫솔 치약. 여긴 재림이 자리. 아, 관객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감사해요. 우리 분장 선생님은 선희 감독님. 첫 데뷔할 때 선배님들이나 누가 어 저기야 저기 일로 와봐 뭐 이런 게 그때 내가 아 내가 나중에 꼭 선배가 되면 뭐 완벽하진 못하더라도 그 친구들한테 이름은 외우려고 노력은 하자.
음.
그게 이제 처음에는 배우들만 하다가 어 기왕 같이 얼굴 보시는 분들 최대한 노력해보자. 그래서 물론 계속 까먹어. 저기 성함이 저, 저 이름이 어떻게 됐더라 이렇게 하는데 내가 배우로서 조금 선배가 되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일 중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서 하, 아무튼 이막 잘해보자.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잘해보자. 관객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는 지저스 이후로 두 번째 이 광림에서 한 이, 이 계단
그러니까요. 멀고도 험하다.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갔다 오겠습니다.
네, 이막 화이팅입니다.
아, 엄마 잘 좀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 덕분에 정말.
아니 보셨냐고요? 보셨냐고요? 이게 박은태라고. 네?
역시 명불, 명불허전 박은태.
아, 고마워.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매디슨 첫 공이 끝났습니다. 파이팅! 들어갑니다. 첫 매디슨 첫 공을 잘 마무리하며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컷. 이렇게 똑같이 생긴 만화 캐릭터가 있거든. 내가 보여줄게.
찾아줄래? 어, 전혀 안 비슷해. 뭐.
어, 이거 봐. 옷이 똑같잖아. <laughs> 그치? 여기는 지금 제가 시어터 플러스 촬영 중입니다. 계단도 있네요. 계단 올라가 볼까요? 계단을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출입 금지라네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 조심 조심.
초보 유튜버.
<laughs> 유튜버의 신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한 걸음부터.
가죽 바지 노래 한 곡 어울리는 노래 한 곡.
문수 좀 닫을게요.
화면 조금 이동합니다.
Go go go!
바닥에만요?
네. 잠시만요. 버드와이저.
의상하고 완전 어울린다.
고개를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 다 해. 안 돼요. 벌써? 네, 정면 좋아. 네, 네. 오케이, 다 갈게요.
얼마 전에 수리했거든요.
그러게요. 제발 좀.
끝! 안녕하세요. 여기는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로버트 분장실입니다. 어, 새로운 초대 손님을 한번 모시겠는데 아주 귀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laughs> 아니 이거 카메라 아니 지금 자기 얼굴 안 잡히는 카메라 들고 가지고 뭐 인터뷰를 한다 그래 지금 자기 얼굴 비트.
잠깐만. 잠깐. 잠깐. 어, 됐어요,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로버트 킨케이드를 박은태 배우님과 아, 네, 더블 캐스팅을 연습.
아, 좀 더 멋있게 나오게 해야지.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아, 예, 다시 다시 할까요?
시, 시작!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에서 어, 박은태 배우님과 로버트 킨케이드 더블 캐스팅을 출연하고 있는 어, 최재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유! <laughs> 소감이 어떠십니까?
<laughs> 아, 일단 벌써 오늘 날짜 기준으로 내일 모레가 오픈이에요.
아, 그렇죠.
박은태 배우님의 첫 공을 앞두고 있는데 같은 동료로서 너무너무 설레이고 작품이 원칙도 잔잔하면서 뭔가 소용돌이 치면서 뭔가 이 아름다우면서 슬프면서 이 여러 가지 복합 이런 감정들을 담고 있잖아요.
음.
저의 마음도 그와 똑같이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하, 멋진 최재림 배우의 멋진 로버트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네, 박은태 킨케이드 화이팅!
화이팅! 애매함으로 둘러싸인 이 우주에서 이런 확실한 감정은 단 한 번만 오는 거예요.